이렇게 오늘 다윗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그 성경에 뭐 여러분 이렇게 인물들을 보시면 어떤 사람들은 전생애가 이렇게 기록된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뭐 꼭 탄생까지가 아닐지라도 그 사람이 뭐 어릴 때부터 죽을 때까지 기록된 사람들도 있고, 어떤 한 순간에 잠깐 이렇게 등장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뭐 여러분 특별히 요즘에 다음 스텝에 관련된 기도들을 하고 여러분 인생의 어떤 시즌이나 이런 것들을 그런 걸 질문하는 타이밍은 항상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제가 한번 예전에 나눴는지 모르겠지만 하갈이 누군지 알아요?
이스마엘.
이스마엘 엄마?
아무튼 그래서 하갈이 아브라함이랑 동침하잖아요. 이제 임신을 하니까 성경에 나오는 하갈이 despise 합니다. 그죠? 누굴 despise 합니까?
사라.
사라를 업신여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라가 열받아가지고 하갈을 쫓아내잖아요. 하갈이 광야에서 이렇게 죽어가는데 천사가 나타나서 하갈에게 뭐라고 질문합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Where have you come from? And where are you going? Where have you come from? 넌 어디로부터 왔느냐? Where are you going? 너 어디로 가고 있니? 이게 사실 우리 인생에 이게 항상 어느 시점에서 항상 여러분들 이 질문 던지게 돼요. 내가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이런 질문을 여러분 한 번씩 꼭 던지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하갈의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포인트에 천사가 와서 하갈이 했던 질문은 이거였어요. Where have you come from? And where are you going? 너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느냐? 근데 아무튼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와요. 인생 시즌에 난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어디로 가야만 하지? 뭐 저도 지금 그런 시즌에 와 있고, 아마 여러분들이 뭐 훈련을 끝내 가면서 그런 질문들 없이, 이 질문 없이 가는 것이 그렇게 건강하지 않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처럼 어떤 인생의 전체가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인생의 어떤 시즌들을 볼 수 있어요. 다윗이 어떤 인생의 시즌을 살아가는지, 아 이게 다윗의 인생의 한 시즌이고, 아 이게 또 다른 시즌이고, 아 이게 또 다른 시즌, 이거를 이렇게 여러분이 볼 수 있게 돼요. 아브라함이든 야곱이든 뭐 이삭이든 이런 긴 인생이 나와 있는 사람들을 보면 단편적으로 나와 있는 사람들과는 좀 다르게 그 사람들이 어떤 인생의 시즌을 살았는지를 좀 볼 수 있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성경 읽어보면서 정리해봐. 다윗의 인생의 시즌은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거에 좀 맞춰질 수 있어요. 아, 내가 지금 여기 와 있구나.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인생이, 여러분 삶이 어느 지점에 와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만큼 comforting한 건 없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의 인생의 불안함들은, 우리 인생에 굉장히 많은 어떤 두려움들은 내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런 것들을 조금 이해하게 되면 제 마음 안에 그런 불안함이나 두려움들을 좀 잠재울 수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저는 이제 굉장히 자주 야곱을 보면서 제 인생을 봐요. 야곱이 변해가는 어떤 시즌과 제 인생의 어떤 시즌들이 굉장히 일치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 너무나 당연한 이치야. 왜냐하면 우리 모두 비슷한 인생을 살거든. 태어나서 자라고 결혼하고 애 낳고 죽고, 이거 사실 되게 조금씩 모습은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인생이라는 큰 흐름은 비슷하거든요, 사실은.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도 근데 무슨 굉장히 특별한, 물론 특별한 인생을 살지만 그 흐름에서 벗어날 수는 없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한번 보면 여러분들의 어떤 시즌을 이해하는데, 계절을 이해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그 다윗의 인생을 보면 다윗의 인생의 초반부에 가장 영향을 미쳤던 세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다윗의 인생을 바꾼 계기가 되는 세 사람이 있죠, 그죠? 그렇죠. 첫 번째는 누굽니까? 사무엘이었어요, 그죠? 사무엘. 사무엘은 무엇으로 다윗의 인생을 바꿉니까? 기름 부어주잖아. 기름 부으심. 그리고 다윗의 인생을 바꾼 두 번째 사람은 누굽니까? 드라마틱하게 다윗의 인생을 바꾸죠. 누굽니까?
골리앗. 골리앗.
골리앗입니다. 골리앗. 골리앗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다윗 인생에서?
사기 충전.
시험 받죠. 시험이죠. 시험 받는 과정입니다, 다윗이. 그리고 세 번째 누굽니까?
사울.
다윗은, 그죠, 사울이죠. 이게 다윗의 인생의 초반부에 영향을 가장 미친 세 사람이에요. 사울은 어떤 사람이죠? 다윗에게? 다윗을 그 미움받게 하죠. 미움받는, 미움. 그러니까 예수님을 여기에 딱 집어넣어봐요. 예수님을. 예수님 인생에 처음에 가장 큰 변화를 가졌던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기름 부으심과 연결된 사람.
요한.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이 뭐예요, 여러분? 세례 주잖아. 기름 부으심과 가지고 성령님이 임하잖아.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요단강에서 세례를 줬을 때 비둘기가 임하잖아, 그죠? 성령의 모습으로. 세례 요한이 있습니다, 예수님 인생에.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 받자마자 어디로 갑니까? 골리앗은 뭐예요? 다윗의 뭐였어요? Enemy였잖아. Enemy of Israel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 이끌심 받습니까? 예수님이 사단에게 이끌림 받아가지고 광야에 가서 시험 받으세요.
시험.
무슨 말이 됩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누가복음을 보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고 예수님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나와요. Full of Holy Spirit. Holy Spirit. 성령님으로 충만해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광야로 가요. 광야로 가서 사단에게 시험 받고 나올 때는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He was filled with the power of Holy Spirit 이렇게 얘기해요. 성령의 능력으로 가득 차서 나와요. 누가복음에 나와요. 찾아보세요. 여기서는 그냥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광야에 나가는데 광야에서 시험 받고 나올 때는 성령의 권능으로 가득 차서 광야를 나오세요. 무슨 얘기가 됩니까? 다윗도 그렇지, 그죠? 기름 부으심 받았지만 그거 어디다 써먹어야 될지 몰랐어, 다윗이. 무슨 얘기가 되십니까? 근데 골리앗을 만나서 테스트 받고 그때부터 다윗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전쟁에서 막 승리하잖아. 무슨 얘기가 되시나요? 예수님도 막 거기 나오자마자 능력을 막 병자를 막 고치시고 막 그런 능력들을 막 행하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리고 예수님 사울에 해당되는 사람은 누굴까? 바리새인들하고 지도자들이죠. 당시 종교 지도자들 있잖아요. 그죠? 제사장들, 율법학자들. 사울이 누구였어? 사울이 뭐였어요? 지도자였잖아. 그리고 사울이 다윗에게 뭔가 기름 부으심을 봅니다. 그죠? 왕으로서 기름 부으심을 보니까 그때부터 사울이 다윗을 미워하기 시작해요. 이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똑같았어요. 뭘 봅니까? 예수님 안에서 그분의 대제사장으로서 기름 부으심을 보죠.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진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 예수님이었잖아. 그걸 보고 있어 이들이 똑같이 사울이 느끼는 감정을 그대로 느껴요, 이 바리새인들이.
질투를 느끼고 분노하고 그리고 죽이려고 해요. 이건 물론 관점에 따라서 조금씩 바뀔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매칭이 되어집니다. 무슨 얘기가 되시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에 누구를 봐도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또 그것을 또 여러분의 인생에 비춰보는 거. 내 인생에 이건 누굴까? 내 인생에 사무엘과 골리앗과 사울은 누굴까? 꼭 이게 어떤 사람일 수도 있지만 어떤 상황일 수도 있어요. 어떤 재정일 수도 있고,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문제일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냐면 테스트 되는 것이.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이해하면, 아, 내가 어떤 시즌까지 와 있구나. 아, 내가 골리앗을 한번 때려 죽였네? 뭐 이런 것도 이해할 수 있고, 어쩌면 여러분 인생을 돌이켜보면서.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삶을 여러분이 좀 보시면 여러분 인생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래도 예수 하나님을 믿잖아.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 뭐 셰익스피어의 인생보다 성경에 나와 있는 다윗의 인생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많은 의미들을 던져줄 수 있죠.